문재인 정부 의대 정원 증원 관련해서 과학적 근거가 있다고 보기 어렵다고 하셨죠.
네.
그렇죠? 없다는 말씀이시죠? 과학적 근거가.
그때
아니요, 아니요. 제 질문에 대답해 주세요.
예.
과학적 근거가 있다고 보기 어렵다고 하신 건 과학적 근거 없이 숫자 발표했다는 말씀이시죠?
네, 그렇습니다.
그렇죠? 그 문재인 정부가 의대 정원 확대 및 공공의대 설립 추진 방안 언제 발표했습니까? 기억하세요?
그 정확한 날짜는 좀 확인을 해봐야 되겠습니다.
연도는요?
2020년으로 알고 있습니다.
예.
예.
2020년에 박민수 차관 어디서 근무하셨죠?
제가 기조실 근무했던 걸로 기억합니다.
어디 기조실이요?
보건복지부 기조실.
그죠?
예.
2018년 2월부터 2020년 9월까지 정책기획관이었고요.
네.
그죠? 2020년 11월에 기조실장이었어요. 본인이 보건복지부의 정책기획관 기조실장으로 했을 때 발표했던 문재인 정부 의대 정원 확대가 과학적 근거 없이 한 거예요?
기조실은,
아니요, 과학적 근거 없이 한 거냐고요?
예, 그러니까 과학적 근거라는 거는,
아니요, 과학적 근거 없이 한 거냐고 여쭙잖아요.
예, 과학적 근거는 그때 명확하게 없었습니다. 예.
<laughs> 자, 그 당시 배포된 보도자료 굉장히 간단한 거예요. 간단한 것만 봐도 의대 정원 확대 추진 방안에서부터 여기에는 지역의사제, 정원 배정이나 대학 심사 방안, 향후 계획 등등 다 포함이 돼 있습니다. 그 다음에 공공의대 설립 추진 방안, 의과대학 입학 정원 현황, 국내 의사 규모 및 활동 현황에 베이스해서 의사 인력 필요 규모 추계한 것도 있어요. 그 다음에 의과대학 설립 경과 및 정원 현황, 의사 인력 현황, 지역의료체계 개선 방안 등등. 그죠? 그러면 이거는 과학적 근거가 아니네요. 그죠?
제가 말씀드린 거는 그 의사,
아니요. 과학적 근거 없이 발표했다고 말씀하셨고 저는 당시 발표했던 보도자료 안에 있는 내용 말씀드린 거고 그러면은 A랑 B랑 C랑 연결시키면은 이거는 과학적 근거가 아니라는 말씀이시잖아요.
네, 네. 추계라는 거는 얼만큼 부족한가?
그리고 아까 그 오전에 남인순 의원께서 그 증원 관련 절차적 문제 질의하셨을 때 뭐라고 답하셨냐면 의료계에서 매우 민감하게 생각하던 과제였기 때문에 정부가 생각하는 적정 증원 규모를 미리 상의할 수 없었던 사정이 있었다고 하셨어요.
네, 네.
조규홍 장관님, 박민수 차관이 아까 장관님 출석 안 하셨을 때 이렇게 답변을 했는데요.
네. 네.
전 되게 이해가 안 가요. 우리가 상식적으로 이해관계가 굉장히 첨예하게 대립하고 민감한 문제일수록 의사결정 과정을 투명하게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네. 네, 맞습니다.
민감하게 반응할 거여가지고 얘기 안 했다는 게 이게 무슨 소리입니까? 그렇게 한 겁니까? 조규홍 장관님?
취지 차관
그렇게 하신 거예요?
말씀을 제가 직접 듣지 못했는데,
제가 방금 뭐라고 했는지 말씀드렸잖아요.
네, 2,000명이란,
이렇게 하면 안 되죠. 그렇죠? 민감하니까 여론이 어디로 튈지 몰라서 숨겼다는 얘기 아니에요.
근데 저희가
그리고 그 박민수 차관님, 그 3, 4주 비상진료기간 3, 4주 가정한 거 관련해서 조금 전에 뭐라고 발언하셨었죠?
네. 의료계
최악의 상황을 다 가정했다고 하셨죠.
최악의 사정도 대비해서 예, 준비를 했다고 했습니다.
최악의 사정도 다 대비했는데 건정심 회의록에는 비상진료기간 3주 가정하고 총 474억 원 소요 추정. 근데 막상 1조 원에 육박했잖아요. 최악의 상황 다 가정했는데 왜 이렇게 해놨어요?
아, 그거는요. 그게 한 1개월 안에 끝난다고 생각해서 그런 것이 아니고 이게 장기간 지속될 수도 있지만 매월 건정심에 재보고하고 의결을 받겠다.
대한의사협회 임현택 참고인 질의하겠습니다. 그 참고인 증인석으로 이동하는 동안 시간 좀 멈춰주세요.
네.
잘 안 보여서 이동해달라고 말씀드렸던 겁니다. 임현택 참고인, 저 기억하세요?
네. 네.
제가 21대 국회에서 대변인으로 활동할 때 저한테 미친 여자라 그러셨죠? 답변하세요.
네.
왜 미친 여자라 그랬어요?
그 당시에 의료계,
빨리 좀 답해주세요.
예?
빨리 좀 답변해달라고요.
정확하게 기억은 안 납니다.
기억이 안 나세요?
네.
당시에 제가 수면 내시경 받으러 온 여성 환자 전신 마취하고 수차례 성폭행했던 의사 역시 평생 의사여야 한다는 것이냐는 내용의 논평을 냈어요. 예?
네.
근데 당시 의협이 해당 의사에게 내렸던 징계는 고작 회원 자격정지 2년이었거든요. 그래서 관련 비판하는 논평 냈는데 저한테 미친 여자라 그랬어요.
네.
관련해서 하실 말씀 있어요?
어, 그 부분은 되게 중요합니다. 왜 그런가 하면,
아니요. 저한테 미친 여자라고 한 거에 대해서 하실 말씀 있냐고요. 없어요?
예, 유감으로 생각합니다.
슬라이드 보시죠. 근데 제가 오늘 청문회 준비하면서 찾아보니까 저는 약과더라고요. 창원지법 판사에게 이 여자 제정신입니까? 했다가 고발당하셨고요. 조규홍 장관에게 조규홍 말을 믿느니 김일성 말을 믿겠다 하셨고요. 더불어민주당 김윤 의원, 국민의힘 안상훈 의원, 또 박민수 차관은 십상시라고 하셨어요.
집단 휴진에 동참하지 않은 아동병원 협회에서 멀쩡한 애 입원시키는 사람들이라고 하셨어요. 그죠? 의료계 비상상황 청문회인데 사실 증인 참고인 명단 보면은 임현택 회장 막말 청문회 진행해도 될 것 같아요. 판사, 장관, 차관, 국회의원, 동료 의사 가리지 않고 거의 무슨 막말 폭격기 수준이에요. 교도소행 무릅쓸 중요한 환자 없다. 구토 환자에 어떤 약도 쓰지 말자. 국민에 대한 겁박이죠. 그렇죠? 의료계 목소리 들어달라고 발언하기 전에 본인 언행을 지켜보면서 상처받았을 국민 여러분께 사과해야 되지 않겠어요? 아니에요?
답변 드리면 됩니까?
아니요, 사과해야 되지 않겠냐고요.
답변 드리면 됩니까?
사과해야 되지 않겠냐고요.
국민이 가진 헌법상의 표현의 자유의 영역에 생각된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은 지금까지 이런 뉴스들을 보게 되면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된다, 돈을 벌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아직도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는지 아니면 이 뉴스를 어떻게 이용할 수 있을지 이 부분을 고민하고 계시는지를 되물어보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제가 지난 1월 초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죠? 지금은 2차전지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그냥 끝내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한번 생각해 보셔야 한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뉴스를 통해서 이런 썸네일들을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렇게 2차전지가 시장의 이슈가 됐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한다? 2차전지 관련주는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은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리는지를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 이유가 뭐냐면 부자들이 봤을 때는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를 관심있게 챙겨본다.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는데요. 당연히 100% 무료로 진행했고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에도 저한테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2차전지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 많은 종목이 아니라 엔캠 딱 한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렸어요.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히 얼마에 매수해야 하는지, 그리고 수익률이 어느 정도 나왔을 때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었는데 지금 실제로 어떻게 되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1월 초에 문자로 이 엔캠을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두 달도 지나지 않아서 이렇게 주가가 3배 이상 급등이 나왔다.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엔캠으로 수익을 내실 수가 있었을 텐데요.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최근에 새롭게 주목받고 있는 게 미래도시 산업이기 때문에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 볼 수 있다?
미래도시에 대한 관심도가 계속해서 높아질수록 관련 산업이 계속해서 발전할 수밖에 없다. 그럼 그 중에서 미래도시에 대한 핵심 산업, 즉 미래도시와 가장 밀접한 연관성이 있는 대장주 한 종목이 가장 크게 부각받을 수밖에 없다. 당연히 우리가 이쪽으로 생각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도 뭘 보내드린다? 지난번과 똑같이 저에게 참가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미래도시 관련주 중에 앞으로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한 종목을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 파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해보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하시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셔도 되고, 아니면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이 종목을 자녀분들에게 한번 사봐라, 이걸로 한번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해주실 수도 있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누구나 상관없이, 그리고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없이 이렇게 상단에 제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제 번호 010-9431-5890 번호로 저에게 이런 식으로 지난번처럼 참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제 번호 010-9431-5890 번호로 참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니까 부담 없이 신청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라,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